이 영상은 군대편 일 부와 연결됩니다. 이에 일 부를 보지 않으셨다면 지금 보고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군대 하면 사실 고무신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고무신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저희 둘 다 고무신 경험.
<laughs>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갑자기 왜, 왜 여기서 치고 나가요? 왜? 왜 치고 나가면서 아니, 아무튼 급발진을 하냐고요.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아, 고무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가지고.
음, 어, 저는 힘들죠. 굉장히 힘든 일이고, 고무신, 그냥 이제 군대에서 누군가를 이제 사귄다는 거, 군대를 누군가는 기다려준다는 거, 쉽지 않은 일이고, 근데 저는 뭐 서로 좋으면은 해도 된다.
예. 예, 그렇죠. 네. 네.
약간 이런 생각이에요.
아, 저는 근데 좀 반대하는 입장이긴 합니다.
음,
왜냐면은 꽃신을 신는 사람은 얼마 없어요.
아, 그쵸. 얼마 없어요.
왜냐면은 우후죽순 이 추풍 낙엽 마냥 부서진 고무신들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쵸. 그쵸.
꽃 <laughs> 그쵸.
쌈지 참, 쌈지 창고 대방출. 그래서 부서진 고무신이 우르르 나와버리잖아요.
그쵸, 그쵸. 꽃신이 두 개가 나온다면 부셔진 고무신은 수십 개 나옵니다, 진짜로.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많이 반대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두 개, 뭐 하나의 꽃신들은 보통 군대 가기 전에 일 년, 크게는 이, 삼 년을 만나서 서로의 믿음이 이미 사회에서도 확신이 됐을 때 군대 가서도 꽃신을 신는 거지, 얼마 사귀지 않고 군대로 넘어가 버리면 이 저희 빅데이터가 말해, 말해주지 않습니까?
그쵸.
저희가 보았던 그 수많은 광경들, <laughs> 그 끔찍한 지옥들.
아, 그쵸. 음, 그쵸.
<laughs> 네.
그 처참한 진짜 그 사랑 싸움들.
그쵸. 거기가 like 전쟁터죠.
그쵸. 그게 진짜 전쟁이죠.
그게, 그게 진짜 천구백십칠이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남녀 둘이 사랑을 하는데 남자가 어? 곧 군대를 가야 돼. 근데 둘이는 아직 정식 연인은 아니야.
음,
그치? 그런 경우는 이제 되게 사귀라고 한 다음에 보내실 건가요? 아니면은 안 된다, 전역하고 나서 만나라, 이럴 것 같나요?
저는 서로 좋으면 사귀어라.
좋으면 저기라.
한번 서로의 믿음을 경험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그 굉장히 긴 시간, 역, 영겁의 시간, 정말 너무 그 긴 시간이지만은 그거를 버텨냈을 때 또 찾아오는 또 어떤 그런 서로의 믿음, 그런 시간들, 그런 것들도 경험이 될 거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중간에 깨진다고 해서 뭐 인생이 깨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laughs> 영감의 시간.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하나의 경험인 거고 마음은 깨지겠죠.
마음은 깨지겠죠. 마음 산산조각이 납니다.
어, 산산조각.
<laughs>
<laughs> 뭐 본인 얘기야.
아, 아, 아.
아.
저는 반대예요.
음.
아까도 앞서 말했듯이 일, 이 년 사귄 커플들이나 고무신 신는 거지. 하물며 뭐, 뭐 이백 일, 백 일도 아니고 바로 만나자마자 거의 뭐 한 일, 이 주 있다가 군대 가버리면 제가 봤을 때 이거 훈련소 컷입니다.
근데 그거는, 네. 그거는 그렇죠. 예, 그렇게 좀 짧게 만났는데 이제 군대를 앞뒀을 때는 저도 거기까지는 조금
<laughs> 그렇죠. 음. 거기까지는 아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기간이 있을 땐 괜찮다.
그렇죠. 어느 정도 기간이 있으면은 서로 좋아하는데 군대 때문에 어떻게 또 헤어져요. 그것 때문에 헤어지는 것도 마음 아픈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도 그냥 한번 또 한번 끝까지 가보는 게 좋지 않나.
음, 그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헤어질 거예요.
<laughs> 어, 굉장히 힘든 일이죠.
<laughs> 하지만 서로의 믿음이 진짜 강하다. 테스트해보는 겸 <laughs> 예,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서로의 믿음 테스트
왜냐하면 생각보다 애, 엄청 애틋하고 생각보다 재밌는 경험이 될 수도 있거든요.
애틋하죠. 맞아요.
여자 쪽에서도 그렇고 남자 쪽에서도 그렇고 그런 경험을 살면서 또 언제 해보, 해보겠어요.
그렇죠.
고무신을 신는다는 거, 그리고 군화로서 기다려본다는 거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하지만 쉽지 않을 겁니다. 이제 군대 막 입대하거나 입대 예정인 청춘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스무 살, 뭐 빠르면 열아홉 살, 스무 살, 스물한 살들 이런 청춘들에게 어, 한마디 한다면 <laughs> 아, <laughs> 예, 예.
그렇죠. 기분이 좋네요. 또, 또 한 명의 친구들이 그쪽 가가지고 열심히 또 일해줄 생각에 기분이 좋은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일단은 건강히 돌아와라.
그쵸. 음,
그거를 가장 해주고 싶네요. 사실 너무 위험한 곳이니까 거기가 이제 몸 건강히 돌아오는 게 제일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고, 사람 사는 곳이다.
그쵸. 음.
그냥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저는. 그렇죠.
저도 한마디 딱 하자면 살아서 돌아와라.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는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
그렇죠.
운이 좋았기 때문에 군대에서 살아서 돌아온 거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실제로 많은 사고로 인해서 이제 사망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정말 가면 알겠지만 그런 소식들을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사고로 인해서. 그렇죠. 저희도 하면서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정말 잘 조심히 다녀와야 된다. 살아서 돌아와야 된다.
무조건, 무조건.
이거는 다치면, 군대는 그건 또 그런 게 있어요. 다치면 지 손해야.
본인 손해예요.
어, 왜냐면은 다쳤다고 해서 진짜 엄청난 큰 부상이지 않는 이상 근무를 빼줄 수가 없어요, 사실.
예. 그렇죠.
그냥 경미하게 어깨가 좀 아프다. 그리고 뭐 그냥 여기에 뭐 다쳐서 철, 뭐 타박상 정도 입었다 해도 근무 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본인만 어, 손해 본다. 왜냐면 또 근데 또 크게 다쳤어. 그래서 막 움직이지도 못해서 근무를 빠진다 하면은 엄청난 눈치가 보이죠.
왜냐면은 그 근무를 누군가 대신 들어가야 되니까 그게 정말 힘든 거죠, 사실.
누군가 대신 들어가야 되니까. 어. 그렇죠. 그래서
사회에서 아, 다치면 그냥 자기 혼자 이제 치료 받으면서 하면 되는데 거기서는 자기의 업무가 곧 누군가에게 이제 넘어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스트레스고
그렇죠. 본인이 다치면 남들이 고생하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해보니까 좀 다쳐도 안 갔던 것 같아요.
저희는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저희가 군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특히 이 남성분들은 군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그리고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저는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백억 주면요?
백억이요?
네.
적습니다.
아,
오징어 게임처럼 사백오십육억은 줘야지 이 가는 곳이지. 에?
아, 네.
이거는 오징어, 군대는 오징어 게임이에요.
그렇죠. 목숨 걸고 하는 거죠. 목숨, 목숨 걸고 하는 거죠.
목숨 걸고 하는 오징어 게임은 다를 게 없어.
그렇죠. 오징어 게임은 최소한 나갈 기회를 한번 줘요.
거기서. 네. <laughs> 그쵸?
여기 기회도 안 주거든요.
<laughs> 맞네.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가야 돼. 강제로 왔는데 심지어 거기서 선택을 하잖아요. 갈 건지 말 건지.
그렇죠.
강제로 가가지고 살아남는 서바이벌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오징어 게임이 아니에요. 뭐가 오징어 게임입니까?
뭐가 오징어 게임입니까?
<laughs> 네, 이제 저희가 한마디로 정리하는 시간을 한 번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어, 군대란 무엇인지 먼저 말해도 될까요?
아, 네네.
네, 제가 생각하는 군대는 청춘의 무덤이다 입니다. 왜 청춘의 무덤이라고 생각하냐면, 물론 군대 당연히 가야 됩니다. 국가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가야 되고 국민의 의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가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군대 가는 나이가 어떻게 보면 아까 말했듯이 엄청 청춘의 나이잖아요.
그렇죠.
젊고 혈기왕성하고 되게 많은 걸 해볼 수 있는 나이인데, 그 나이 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국가의 부름받고 청춘을 지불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솔직히 이 그 청춘의 값어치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군인의 대우라든지 뭐 군대 환경, 뭐 처우, 군인들을 바라보는 시선, 그래서 좀 더 개선이 되면 어떨까. 군대에 있든 사회에 나와서든 우리가 군대를 갔다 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어, 날이 언젠간 오지 않을까요? 왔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죠.
그럼 선진호 씨가 생각하는 군대는 뭐뭐다?
어, 제가 생각하는 군대는 용기다.
용기다.
네, 용기다라고 하고 싶고, 사실 이제 군대를 간다는 게 처음에는 정말 두렵잖아요.
네. 많이 두렵죠.
두렵고 낯설고 어떤 그런 환경에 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심적으로 힘든 일인데, 지금 이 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저희 나라를 지키기 위해 밤잠 설쳐가면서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정말 열심히 나라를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무섭고. 그렇죠.
그래서 어떤 그들의 이 용기가 정말 존경받아야 하고 존중받아야 될 정말 숭고한 일이고, 어, 그런 그들의 용기, 나라를 지키는 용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더 생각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래서 군대는 용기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고 싶네요.
그러면 오늘 민생사전은 여기서 마무리해봐도 될 것 같네요. 오늘 민생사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문학요정 신민철
철원의 윈터솔저 선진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화랑의 넋을 이은 대한의 건아 무쇠같이 지어 달려 나가자. <laughs> 와, 말도 안 돼.
진짜 이
빨리 벗어야겠다. 어. 수당 가면 잊혀지질 않아.